삼
삼 층. 근데 지하 오 층까지 있어. 우와. 아니야. 아니. 테레비.
닌텐도 옛날 버전.
엄마 이거 있었어. 어머, 너무 귀여워.
형아, 컴퓨터 있어. 어, 컴퓨터네. 옛날 컴퓨터.
디아블로.
어?
이거 아빠, 아빠 어렸을 때 하던 게임이야. 디아블로 투랑 스타크래프트.
어, 다마고치다. 나 엄마 다마고치 진짜 좋아했어. 얘네 맨날 먹이 주고 똥 싸면 똥 치워주고 열심히 잘 키웠는데도 죽고. 어,
이거 우리 집에 있어, 엄마.
따라가네. 어, 색깔 바뀐다.
나는 짱짱맨.
칼 해봐, 칼. 준우야, 칼. 오, 멋있어. 우와. 일어나. 때려, 때려, 때려. 오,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우와. 오, 소니. 강조되어 있는 문구만 확인한다. 게임 클리어. 오, 기획자 나왔습니다. 창의력과 분석력이 뛰어난 사람. 나왔다. 기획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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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점프, 점프, 점프. 아, 죽었어. 점프, 점프. 아, 왜 이렇게 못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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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죽었어. <laughs> 스타트. 레디, 스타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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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Oh my god. 도망가. 아, 도망가! 마리오? 오.
안 움직여.
왜 안 움직여? 쏴, 쏴, 쏴. 오케이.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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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아, 아깝습니다. 네, 쏘세요, 쏘세요. 쏘세요, 쏘세요, 쏘세요. 오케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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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쏘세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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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오, 점프. 체리, 체리. 아, 점프. 에이, 죽었어요. 뛰어. 뒤로 갔다가 올라가. 오케이. 총 쏴, 쏴.
불꽃 쏴, 불꽃.
오.
달려오면서 점프해야 돼.
달려오면서 점프.
그렇지.
오케이. 오, 잘한다.
불꽃, 불꽃.
불꽃, 불꽃. 오케이.
불꽃.
불꽃. 오, 잘해, 잘한다.
계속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이제 시간 얼마 안 남았어. 불꽃, 불꽃.
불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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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꽃.
앞으로 그냥 가, 앞으로 가, 그냥. 그냥 가라고.
시간 없어.
불꽃.
불꽃. 오, 잘한다.
불꽃.
불꽃, 불꽃. 오케이. 아, 우리 최우 게임 잘해. 오, 이제 깬다, 깬다, 깬다. 아, 시간이
시간.
형아,
없어. Oh my god. 점프, 점프, 점프. 오. 조심해. 떨어지면 죽는다. 오, 점프, 점프. 점프. 어, 죽었다. 어, 근데 마지막이야. 끝. 시간 많이 남고 있어요. 예, 깼어요.
아이.
아, 죽을 것 같아. 위험해. 오, 여기까지 왔어.
아빠 원래 잘해.
이야. 천장 위로 올라가.
어디로 갈까? 태호야. 이 번?
이 번.
에서 점프 있는 줄 알고 생각했어.
점프했어. 좀. 빵빠레 했어, 빵빠레. 물고기, 저리 가. 다음에 죽는다. 물고기, 저리 가. 무서워. 빨리, 빨리 피해. 벌써 깼어. 오, 왜 이렇게 잘해? 오. 빵빵빵빵빵빵빵. 몇 개가 있을까요? 오, 하나도 안 썼어. 웬일이야.
야, 또 날아다녀. 우와, 무서워, 무서워. 오, 언제 나올지 몰라. 지나가. 돈을 그런데도 또 돈을 먹겠다고. 돈을 먹겠다고? 쟤 점, 점프해, 점프. 아, 뭐 던지면 되는구나. 던져, 던져. 오케이. 던져. 오, 잘해, 잘해. 점프, 점프. 폭탄 날라온다. 피해.
필살기가 있나?
피해.
필살기가 없어? 그냥 총만 있어?
어, 필살기 없어요. 그냥 피하세요.
필살기 없으면 빡세네.
피하세요. 뭐하니? <laughs> 너네 뭐하니? <laughs>